오늘 내용을 보면 이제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과 싸우게 되죠. 그 과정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죽고 언약궤도 빼앗기고 엘리의 두 아들도 죽고 또한 그의 아버지인 엘리 제사장도 죽고 또 비느하스의 아내 또 엘리의 며느리인 며느리도 죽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의 아들 이가봇이 태어나게 되죠. 그러면서 그녀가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하였다 하면서 이제 죽게 됩니다. 사실 이 장면은 굉장히 비극적이고 슬픈 사건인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이용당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신의 뜻을 이루시는 분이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언약궤를 빼앗기는 사건을 통해서, 그리고 엘리의 두 아들들이 죽음을 통해서 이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죠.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 2절 보면 이스라엘과 블레셋 사이의 전쟁이 일어나죠. 블레셋은 에게해 지역에 거주한 그리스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들은 팔레스타인 남부 해안에 정착했습니다. 아마 제가 이제 지명을 이야기할 텐데 여러분이 알 겁니다. 아스돗, 가사, 아스글론, 에그론, 가드 이 다섯 도시를 거점으로 이렇게 세력을 점점 넓혀갔죠. 전쟁의 원인을 알 수 없지만 분명한 것은 블레셋 사람들이 이방인 이스라엘 진영 아벡에 진친 것을 보면 블레셋이 이스라엘 땅을 침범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블레셋은 자주 이스라엘을 공격해 왔습니다. 사사 시대인 삼손 시대에도 그랬고 다윗이 그들을 정복할 때까지 블레셋의 괴롭힘은 계속되었습니다. 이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몇 명이 죽었냐면 4,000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었죠. 3절 4절에 보게 되면요, 이스라엘 장로들은 하나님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라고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전쟁에서 지게 하셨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실로에 있는 여호와의 언약궤를 그들 가운데 두게 하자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실로에 사람을 보내어 여호와의 언약궤를 가지고 옵니다. 이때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언약궤와 함께 오게 되죠. 이스라엘 장로들은 여호와의 언약궤가 오면 여호와께서 그들과 함께 하신다고 생각하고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반드시 다음 전쟁에서는 승리할 거라고 그들이 확신을 합니다. 우리가 알듯이 여호수아 6장에 보게 되면 여리고 전투에서 이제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맨 앞에 두라고 말씀하셨죠. 이렇게 언약궤를 앞에 내세운 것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태도, 또 하나님을 앞으로 내세운 태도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전쟁에서 지는 것은 아마도 그들이 이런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기 때문에 라고 생각을 하여서 그 언약궤를 앞으로 전쟁 앞으로 이제 내세우고 다음번 싸울 때 이 언약궤를 통해서 전쟁의 승리를 그들이 갖기를 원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로들은 사실 이러한 모습을 통해서 그들의 신앙이 있는 모습, 하나님 의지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보다도요, 그들이 언약궤를 이렇게 가지고 오므로 여호와를 자기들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분으로 생각한 것 같습니다. 또한 언약궤는 하나님 임재를 상징하지만 언약궤 자체가 하나님 자신이 아니었습니다. 언약궤를 옮긴다고 하나님께서 그곳으로 오신 것도 아니죠. 그렇지만 장로들은 하나님을 그런 식으로 대한 것입니다. 이걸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언약궤를 내세워 전쟁에 그들이 참여했지만 결국 그들이 패하고 말죠. 이 패한 것을 통하여서 그들이 얼마나 잘못된 태도를 가지고 있는지를 보여줬다는 거죠. 여리고 전투에서도 사실은요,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앞에 두라고 명령하셨죠. 하지만 블레셋과의 전투에서는 하나님의 명령이 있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 스스로가 결정을 한 겁니다. 그들은 언약궤를 승리의 부적처럼 생각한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에 대한 잘못된 이해를 갖고 있었다는 것이죠. 특히 하나님께서 죽이기로 작정한 홉니와 비느하스가 언약궤와 함께 있었습니다. 이 둘이 언약궤를 들고 와 진영에 둔 거죠. 거룩한 언약궤를 행실이 나쁜 자들이 가지고 왔고요. 또 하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이들을 죽이기로 이렇게 작정을 하셨기 때문인 거죠. 장로들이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몰랐지만 홉니와 비느하스의 그런 악한 행실은 모든 사람들에게 사실은 알려진 사실입니다. 이것을 보면 이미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지 않고 있는 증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무조건 언약궤만 있으면 된다라고 확신을 하고 있는 거죠. 이거 미신인 거죠. 거룩함이 없이는 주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자기 확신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아가는 것이 신자의 삶인 것이죠. 하나님은 거룩한 분이십니다. 내 스스로가 아무리 하나님과 함께하고 내 방법대로 하나님 이렇게 하면 되겠지, 하나님이 도와주시겠지 하겠지만 사실은 그건 자기 생각일 뿐입니다. 하나님의 방법, 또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들을 우리가 믿고 의지하지 않고서는 그릇된 길을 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한 모습을 이 이스라엘의 장로, 특별히 이스라엘 지도자들의 모습 속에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5절부터 쭉 보게 되면요, 언약궤가 이스라엘의 진영에 들어오자 온 이스라엘은 열광을 합니다.
열광할 만도 하겠죠? 왜요? 이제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주님 우리와 함께 하시니 승리할 수 있다. 굉장히 그들이 기뻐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땅이 진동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외치는 소식을 듣고 이 소리를 듣고 어때요? 언약궤가 들어온 것을 이제 안 거죠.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의 신이 그들의 진영에 이르렀다 하고 그들에게 화가 미쳤다고 하면서 두려워합니다. 그런데요, 이 블레셋 사람들의 말 속에 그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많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8절 보십시오. 같이 읽어볼까요? 우리에게 하로다. 누가 우리를 능한 신들의 손에서 건지리요. 그들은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니라 라고 말했죠. 뭐가 틀린 것 같습니까? 두 가지가 틀렸어요. 첫 번째 뭘까요? 여호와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을 어때요? 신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 신으로 생각한 거죠. 아마도 이 블레셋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신을 섬긴 걸로 생각을 한 겁니다. 또한 두 번째 틀린 게 뭘까요? 그들의 신들이 어때요? 광야에서 여러 가지 재앙으로 애굽인을 친 신들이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애굽인을 어디서 쳤습니까? 여러 가지 재앙으로? 광야에서 쳤나요? 여러 가지 재앙은 애굽 땅에서 일어난 사건인 거죠. 분명히 이거는 그들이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물론 몇백 년 전에 일어난 사건이지만 그들은 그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 그 신들이 한 일을 여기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일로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잠시 두려워하긴 했습니다. 그 신이 얼마나 크신 신인가를 고백하면서 두려워했지만 오히려 블레셋 사람들이 똘똘 뭉치는 그런 계기가 되었죠. 9절부터 보십시오. 너희 블레셋 사람들아 강하게 되며 대장부가 되라. 너희가 히브리 사람의 종이 되기를 그들이 너희의 종이 되었던 것 같이 되지 말고 대장부같이 되어 싸우라고. 오히려 어때요? 더 독려를 하게 되죠. 분위기를 더 만드는 겁니다. 우리가 더 나아가자라고 하면 힘써 나아가자라고 하면서 사람들을 더 부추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어떻게 됩니까? 누가 이깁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한번 이기게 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패하게 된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 모두가 도망가고 그때 죽은 사람이 몇 명이었습니까? 10절에 보면 3만 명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엄청난 수가 죽었죠. 그리고 사람들만 죽을 뿐만 아니라 언약궤를 빼앗기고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합니다. 언약궤를 빼앗긴 것은 이스라엘에게 재앙과 같은 사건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결코 이런 일이 일어나리라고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언약궤를 가지고 왔잖아요. 그럼 만약 그들이 전쟁에서 지면 분명히 이 언약궤를 빼앗길 건데 그런 생각을 아예 하지 않은 겁니다. 왜 그럴까요? 반드시 그들은 이 언약궤를 가지고 가면 승리할 걸로 생각한 거예요. 그런데 져버렸습니다. 패배했어요. 근데 큰일 난 거죠. 왜냐하면 언약궤를 빼앗겨 버렸으니까. 이 언약궤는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영광을 상징하는 건데 이걸 빼앗겨 버렸습니다. 그들은 모든 것을 빼앗기는 것과 같은 거예요. 이것을 보면서 다시 한번 그들이 이것을 스스로 결정했고 사실은 그들이 무조건적으로 맹목적으로 그들이 믿음을 가지고 이 일을 거행했던 것을 다시 한번 볼 수 있는 것이죠. 언약궤를 빼앗길 뿐만 아니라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함께 죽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이 홉니와 비느하스는 이미 하나님의 계획 속에 하나님 이들을 죽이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이 장면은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 전쟁은요, 이미 결론난 전쟁이었어요. 왜냐하면 홉니와 비느하스가 전쟁에 참여하는 것으로도 하나님이 전쟁에서 함께 하시지 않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장로와 백성들은 승리하기를 원했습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왜 그들은 전쟁에서 패배했을까요? 그들은 무엇보다도요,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습니다. 사무엘에게 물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 사무엘에게 물었어야 돼요. 아니면 적어도 엘리에게라도 찾아갔어야 됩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의 뜻을 묻지 않았습니다. 또한 그들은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를 함부로 다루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누구에게 맡겼습니까? 언약궤를 불량자에게 맡겼어요. 그들의 뜻대로 언약궤를 이용합니다. 하나님 뜻보다 오히려 그들의 뜻을 앞세우고 있는 거죠. 그들은요, 승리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정말로 원하시는 것들을 하지 않았죠. 자신의 문제만 해결하기를 원했죠. 그렇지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법을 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을 통해서 그 백성들의 불신앙을 심판하셨고 또 하나님과 그의 제사를 멸시한 홉니와 비느하스를 주님이 형벌하셨습니다. 이 사건은요, 주전 586년 예루살렘 멸망 사건을 반영하고 있는 겁니다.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을 함락한 후 성전의 집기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나라로 다 가지고 가버렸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이방인에게 철저히 짓밟히게 된 것이죠. 사실은 그 사건과 거의 일맥상통한 그런 사건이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언약궤를 빼앗기시고 또 성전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가져가게 하시고 이렇게 하나님의 이름을, 하나님의 영광을 이방인들에게 다 빼앗겨 버렸을까요? 왜 하나님은 이러한 일들을, 이런 수치를 당하면서까지 이러한 일을 허락하셨을까요? 하나님이 이방신보다 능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알듯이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어겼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런 수치와 부끄러움을 당하면서까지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그들에게 자신의 죄악들을 알고 회개하고 돌이키길 원하는 그런 어떤 목적을 가지고 주님께서 이러한 일들을 허락하셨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엄청난 일이지만 하나님은 이러한 대가를 치르면서까지 자기 백성들이 그 죄 때문에 겪는 그 고통과 아픔을 통해서 다시는 그런 죄를 짓지 않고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하나님 백성들이 되길 원하셨다는 거죠. 이 말씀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아가야 될지, 어떤 신앙을 가지고 주님을 섬겨야 될지를 점검하게 하는 그런 어떤 내용인 것입니다. 교회는요, 하나님 없이 하나님 없는 것처럼 행동할 수 있습니다. 교회는 세상 사람들처럼 싸우고 악을 저지릅니다. 탐욕스러워 돈을 사랑하고 명예를 좋아하죠. 성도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보다 자신의 뜻대로 살아갑니다. 이 때문에 교회와 성도들 때문에 하나님 이름이 욕을 먹죠. 교회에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사실은 황폐한 모습을 보고 있는 것이 우리 현재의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실에서 무엇을 생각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다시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을 지키고 있는지, 그 하나님의 언약을 붙들고 있는지 우리 자신들을 돌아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서로를 손가락질하고 아니면 우리 자신들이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무관심하고 냉담하게 살아가기보다도 우리 자신들을 보면서 우리가 어떻게 주님을 섬기며 따라가야 될지를 다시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이 가르치신 것에 따라서 되돌이킬 것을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구약에 나와 있는 이러한 많은 사건들은 우리에게 우리의 모습을 보게 하면서 너희들도 그들의 삶을 닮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을 본받는 삶을 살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내용을 보겠습니다. 이 소식을 엘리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듣게 되죠. 어떻게 반응을 보입니까? 전쟁에 패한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전쟁터에서 이제 빠져나와서 자기의 옷을 찢고 자기의 머리에 티끌을 덮어쓰고 실로에 도착합니다. 12절의 내용이죠.
전쟁의 패배에 대한 슬픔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이 이제 성읍에 들어와서 이 소식을 알립니다. 이 성읍 사람들이 슬픔에 다 빠지게 되죠. 13절 보십시오. 그가 이를 때 엘리가 길 옆 자기의 의자에 앉아 기다리며 그의 마음이 하나님의 궤로 말미암아 떨릴 즈음이라. 그 사람이 성읍에 들어오며 알리매 온 성읍이 부르짖느니라. 이제 성읍 전체가 슬픔 가운데 빠지게 된 것입니다. 엘리도요, 의자에 앉아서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궤 때문에 염려하고 있었어. 이제 이 말 속에서요, 하나님의 궤를 전쟁터에 가지고 나가게 하는 것이 바르지 않다라는 것을 그가 여기서 표현하고 있는 거죠. 사실 그가 원치 않았다는 것을 여기서 이제 암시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엘리도 백성들의 이런 울부짖는 소리를 듣습니다. 베냐민 사람이 엘리에게도 이 소식을 전하죠. 이때 엘리의 나이가 몇 세였습니까? 15절에 보면 98세라고 말하고 그의 외모, 그가 건강 상태가 어떤지를 말합니다. 그의 눈이 어두워서 보지 못하였다라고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엘리가 이 사람에게 묻자 이 베냐민 사람이 뭐라고 대답합니까? 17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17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소식을 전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여 백성 중에 큰 살육이 있었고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임을 당하였고 하나님의 궤는 빼앗겼나이다. 네 가지 이야기를 하죠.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였습니다. 졌다는 거죠. 백성 중에 큰 살육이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당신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도 죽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궤도 빼앗겼습니다. 라고 전달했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의 궤를 말할 때 엘리가 어떻게 됐습니까? 자기 의자에서 뒤로 넘어져 문 곁에서 목이 부러져 죽습니다. 그 이유를 성경은 뭐라고 말합니까? 나이가 많고 비대한 까닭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40년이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는 사사였죠. 이스라엘을 다스리는 그런 사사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또 그 백성들이 제사하기 위해 나왔을 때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그런 제사장 역할을 그가 했던 거죠. 그렇지만 그가 다스리는 이 40년 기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패하였고 그의 아들들은 죽었고 언약궤까지 빼앗겼습니다. 그는 이 소식을 듣고 그도 죽게 되죠. 그는 언약궤를 빼앗겼다는 소식을 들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 두 아들에게 임한 소식도 들었습니다. 여러분, 홉니와 비느하스를 향해서 주님이 어떻게 예언했죠? 한 날에 두 아들이 죽을 거라 말했습니다. 한 날에 두 아들이 죽었습니다.
사무엘상 3장 12절 보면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말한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그날에 그에게 다 이루리라. 당일에 그 일을 이루겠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4장 12절에 보게 되면 당일에 어떤 베냐민 사람이 진영에서 달려와. 그러니까 이 홉니와 비느하스가 동시에 죽었는데 그 당일에 이 베냐민 사람이 이제 거기까지 와가지고 이 소식을 전한 겁니다. 정확하게 하나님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을 여기서 볼 수 있죠. 엘리는 이 예언의 성취를 듣고 죽습니다. 두 아들의 죽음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궤가 빼앗겼다는 이 끔찍한 소식을 듣고 그도 죽게 되는 거죠. 그의 죽음도 하나님의 심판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왜? 그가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참하게 죽습니다. 19절도 쭉 보게 되면요, 이때는 비느하스 아내가 죽는 그런 내용이 쭉 나오죠. 엘리만 죽은 것이 아니라 엘리의 며느리이고 비느하스 아내도 이 소식을 듣고 죽습니다. 그녀는 임신하였고 해산한 날이 가까웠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빼앗긴 것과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은 소식을 들었습니다. 갑자기 이제 배가 아파옵니다. 몸을 굽히려 해산합니다. 그녀는 죽어가면서 아들을 낳았습니다. 산파들이 아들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무런 대답을 하지 못했어요. 옛날 같았으면 어땠을까요? 만약 평상시 같았으면 어땠을까요? 아들이라고 하면 너무나 기뻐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아이를 낳으면서 그 아이의 이름을 이가봇이라고 지어주죠. 그 뜻은 영광이 없다, 영광이 어디 있느냐 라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하나님의 궤가 빼앗겼고 그의 시아버지와 남편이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그녀가 말을 되풀이하죠. 22절, 하나님의 궤를 빼앗겼으므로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했더라. 두 번이나 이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엘리도 이 하나님의 언약궤가 빼앗겼다는 말 때문에 놀라서 넘어져 죽었습니다. 이 여인도 물론 남편의 죽음도 있겠지만 하나님의 언약궤가 빼앗겼다, 영광이 이스라엘에서 떠났다, 이 말을 하고 그녀도 죽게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블레셋이 정말로 이 언약궤를 빼앗아서 갔을까요? 오히려 성경은요, 반대로 이야기합니다. 사실은요, 이방인들이 그 언약궤를 빼앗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스스로 이스라엘을 떠나신 겁니다. 언약궤가 블레셋 땅에 끌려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떤 목적이 있어서 스스로 그곳에 가신 겁니다. 이 내용이 이제 그 다음 장에 보게 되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시편 78편에서도 이를 증거하고 있습니다. 한번 찾아볼까요? 시편 78편입니다.
시편 78편 58절부터 보겠습니다. 58절부터 66절까지 읽어볼까요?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기 산당들로 그의 노여움을 일으키며 그들의 조각한 우상들로 그를 진노하게 하였으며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의 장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서 넘겨주시며 그의 영광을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그가 그의 소유 때문에 분내사 그의 백성을 칼에 넘기셨으니 그들의 청년은 불에 사라지고 그들의 처녀들은 혼인 노래를 들을 수 없었으며 그들의 제사장들은 칼에 엎드려지고 그들의 과부들은 왜곡도 하지 못하였도다. 그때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자, 여기서 보게 되면요, 블레셋이 언약궤를 빼앗아간 것 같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죠. 60절 보게 되면 실로의 장막을 떠나시고 그가 그의 능력을 포로에게 넘겨주시며, 그의 능력은 언약궤를 말하는 거예요. 그의 영광, 이거 언약궤를 말하는 거예요. 대적의 손에 붙이시고, 블레셋에 뺏어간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스스로 그것을 선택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랬죠? 59절 보십시오. 하나님이 들으시고 분내어 이스라엘을 크게 미워하사. 주님이 미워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떠나신 거예요. 그렇지만 나중에 어떻게 됩니까? 56절 보십시오. 65절, 66절. 그때 주께서 잠에서 깨어난 것처럼 포도주를 마시고 고함치는 용사처럼 일어나사 그의 대적들을 쳐 물리쳐서 영원히 그들에게 욕되게 하셨도다. 오히려 주님께서 블레셋 땅에 들어가셔서 주님의 놀라운 일들을 하신 것을 여기서 또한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언약궤를 빼앗긴 사건은 하나님께서 패배한 사건이 아니라 불순종한 이스라엘의 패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이용할 수 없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대로 하나님의 능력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조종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들에게 이용당하거나 조종당하지 않으시고 오히려 자기의 뜻을 이루어가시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철저히 하나님을 자신이 원하는 대로 사용하고자 했죠. 그렇지만 하나님은 그런 자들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서 떠나신 겁니다. 또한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 떠났을까요?
우리가 말했듯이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언약을 어겼기 때문에, 또한 그들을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에서 떠났다라고 말을 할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뭘까요? 그건 뭐냐면 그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하지 않았기 때문인 것입니다. 사무엘상 2장 2절 보면 한나의 기도 중에 여호와 같이 거룩하신 이가 없으니 이는 주밖에 다른 이가 없고 우리 하나님 같은 반석도 없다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나는 여호와를 향해서 주님과 같이 거룩하신 분은 없으십니다. 주밖에 다른 이가 없다라고 그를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사무엘상 6장에 보게 되면 벧세메스 사람들의 고백에서도요, 이 언약궤 때문에 그들이 많은 것들을 경험하게 되죠. 뭐라고 말합니까? 6장 20절 보면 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누가 능히 서리요, 그를 우리에게서 누구에게로 올라가시게 할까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그들도 하나님을 향해서 거룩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와 전혀 다르신 분입니다. 그는 세상의 모든 것과 구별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의로운 분이십니다. 그분은 참으로 높은 곳에 계신 분이십니다. 비교할 수 없는 그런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그런데 그의 백성들은 하나님을 함부로 대했습니다. 하나님을 내가 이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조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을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우리도 그럴 수 있겠죠? 기도를 통해서, 나의 어떤 헌신을 통해서, 나의 무엇을 통해서 우리는 그것보다도 오히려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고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 기뻐하신 것을 하기보다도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을 이용하려고 하고 그것을 통해서 뭔가를 내가 유익을 얻으려고 하는 그런 어떤 불신앙적인 모습을 우리가 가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모든 태도들은 하나님을 함부로 여기는 태도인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어떤 분이십니까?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결코 사람들에게 이용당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계획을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의 말씀을 지키고 그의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 의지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신자의 마땅한 태도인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는 하나님을 향한 경박한 태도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 하나님을 가볍게 깃털처럼 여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문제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공경하시고 두려워하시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르는 그런 하나님을 정말로 무겁고 영광스러운 하나님으로 여기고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고 섬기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같이.